다음에 오일의 형태이기 때문에 역시 물에 섞이지 않는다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목욕법을 할 때 입욕제로 아로마 essential oil을 사용할 때는 어, 소아인 경우에는 어, 그 물에 바로 떨구게 되면은 그 피부에 직접 원액이 닿을 수 있기 때문에 이때 물에 어, 섞일 수 있는 그런 보조제를 뭐 우유라든가 보드카 같은 것을 섞어서 입욕 보조제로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어, 기본 원소가 탄소와 수소, 산소 이렇게 분자량이 적은 원소로 구성되어 있는 분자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분자량이 오백 이하로 굉장히 분자량이 적은 휘발성 물질로 되어 있다는 것이 아주 중요한 특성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어, essential oil들을 각 투명한 병에 담가 놓고 색깔을 이제 보는 그런 실험을 했습니다. 어, 맨 왼쪽에 있는 병이 붉은색이 도는 essential oil들인데 이것들은 주로 고가이면서 어, 양이 추출이 일반적인 증류법으로 추출이 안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용매를 이용한 용매 추출법을 이용한 rose나 자스민 등이 이렇게 붉은 색깔을 띠게 되고요. 그 옆에 있는 어, 노르스름한